때 책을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맨 앞과 맨 뒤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맨 앞에는 서론이라고 하고 맨 뒤는 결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서론에서 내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한다, 그리고 이 얘기의 전체적인 맥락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결론에서 지금 내가 한 얘기가 무슨 얘기고, 그리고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하면 어떻게 된다 하는 거를 결론을 맺습니다. 이게 이제 모든 책을 읽을 때 책을 다 읽지 못한다면 그냥 앞에 하고 끝에만 읽으면 이 책의 내용이 대충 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책을 읽는 방법이 차례를 봅니다. 목차를 보고 그 차례에서 이 맥락을, 이 서론과 결론에서 처음과 끝에서 얘기했던 맥락을 이 목차를 보면서 내가 더 관심 있는 부분을 찾아서 집중적으로 그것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책을 다 섭렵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 책 볼 줄 모르는 분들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면 읽기는 읽는데 무슨 얘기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한눈에 딱 책의 내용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방법입니다. 바로 이 이사야서의 1장에서 오늘 읽은 15절에서 20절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가 하고자 하는 이 이사야 전체 66장에 하고자 하는 얘기를 집약적으로 얘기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뭔가 하면 오늘 읽은 15절에 보면은 너희가 기도를 해도 응답하지 않을 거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응답하지 않느냐? 너희의 손에 피가 묻어있기 때문이라는 거야. 이 말은 다른 사람들을 해하고 죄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은 뭐냐면 죄가 있는 사람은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없다. 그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세상에? 그러니까 이 모든 사람들은 죄인이고 죄 가운데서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살다가 죄 가운데 죽는 것이 인생인데, 그래서 인생이 불행해지는 건데, 왜? 죄 가운데서 태어나고 죄 가운데 살다가 죄 가운데 죽으니까 인생이 불행한 것입니다. 이 불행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게 뭐냐? 바로 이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죠. 이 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내 죄값을 십자가 보혈의 피로 다 씻어주시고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죠. 그 믿는 사람들에게 죄를 씻어주시고, 죄를 씻어주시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기도의 응답을 해주실 뿐 아니라 이 기도의 응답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그겁니다. 기도를 해도 응답을 받지 못하고 예수를 믿어도 믿으나 안 믿으나 똑같고 그러면 뭔가 잘못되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기도할 때 응답받을 수 없겠죠. 뭐 돈을 많이 가지고 있고 건강하고 높은 직위를 갖고 나름대로는 쾌락을 즐기고 산다고 하더라도 그는 죽을 수밖에 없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고 불행할 수밖에 없는, 왜? 그 영혼은 죽어 있는 것과 같으니까. 그래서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이건 예수님을 믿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너희들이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한다. 그 이유는 손에 피가 가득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15절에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16절과 17절에 보면 이 죄를 씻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너희가 죄를 씻고 스스로 깨끗하게 한다면, 그리고 악한 행실을 버리고 그리고 선행을 배우고 정의를 구하고 학대받는 자 고아와 과부를 도와준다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셔서 기도의 응답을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8절 말씀에 보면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아무리 어떤 죄가 있더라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16절과 17절 말씀은 회개에 관한 얘기고, 그리고 18절의 말씀은 예수 십자가를 믿는 믿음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19절과 20절 성경에 보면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아름다운 소산을 먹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소산을 먹는다는 건 어떻게? 농사를 지었어요. 농사가 잘 됐어요. 그 잘된 농사 곡식이 아주 아름답게 열렸어요. 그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먹고 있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먹는데 그냥 아름다운 열매가 아니야. 그 아름다운 열매를 아주 아름답게 상을 차려놓고 아름다운 분위기에서 음식을 먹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행복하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이제 행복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시기. 농사를 졌는데 다 쭉정이야. 겨우 남았는데 찌그러진 거 그거 먹고 앉아 있어요. 그 비극적인 것이죠. 이제 아름다운 소산을 먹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축복합시다. 아름다운 소산을 잡수십시오. 아름다운 소산을 잡수십시오. 아름다운 소산을 잡수세요. 축복하세요. 옛날에 신학대학 다닐 때 그때 제가 신학대학 다닐 때는 그 선교사, 미국에서 온 선교사들이 교수였었어요. 근데 한 교수님이 자기가 한국에 와서 선교하면서 경험한 얘기를 들려줬어요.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어느 집에 갔대요. 갔는데 옛날에는 무슨 먹을거리를 선반에다 올려놓잖아요. 안방 있으면 안방에 이렇게 선반을 매놓고 거기다 얹어놓잖아요. 근데 무슨 감이든지 뭐 사과, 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이제 그 선반에다 올려놓고 먹는데 그 선반에서 흠집이 있는 걸로만 골라서 먹더래요. 그래서 아, 왜 그렇게 흠집 있는 것만 골라 먹냐 그러니까 이 흠집 있는 거 놔두면 이게 썩으니까 그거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좋은 걸 먹는다. 근데 이 선교사가 가만히 보니까 또 흠집이 없어도 한참 지나가면 어떻게 돼요? 과일이 상해서 또 흠집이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은 평생토록 흠집 있는 것만 먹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그래서 선교사가 가르쳐줬대. 그러지 말고 제일 좋은 거를 먹어라. 제일 좋은 거. 그냥 있는 것 중에 최고 좋은 거를 먹고 그 다음에 최고 좋은 거 먹었으면 그 다음에 조금 안 좋은 거 먹고, 그럼 조금 안 좋은 것도 어떻게, 거기 있는 것 중에는 뭐예요? 최고 좋은 거예요. 그리고 또 먹다가 또 상한 걸 먹어. 상한 걸 먹어도 어때? 거기 있는 것 중에는 최고 좋은 거 먹어요. 이게 인생을 사는 지혜, 행복해질 수 있는 지혜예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그렇게 가르쳐줬다 하면서 한국 사람들은 주로 전자에 후자예요. 흠집 있는 것부터 먹는단 말이에요. 아까우니까. 그리고 매일 흠집 있는 것만 먹다가 아름다운 소산은 먹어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미국 선교사가 한국 사람들을 미국적인 시각에서, 신앙적인 시각에서 보면서 가르쳐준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청년 때부터 그 얘기를 듣고 항상 좋은 것부터 먼저 먹습니다. <laughs> 상하는 건 나중에 상하더라도 그래도 제일 좋은 것부터 드세요. 아름다운 소산을 먹는 게 바로 그겁니다.
아름다운 소산을 드시기 바랍니다. 네, 아름다운 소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소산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지나가는 얘기고요. 오늘 말씀의 중심은 그럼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왜 인생은 불행한가? 왜 인생은 고달픈가? 그 이유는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럼 왜 죄 때문에 인생이 고달프냐? 그 이유는 하나님, 죄가 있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의 복이 임하지 않아요. 죄가 있는 사람에게는. 그래서 죄 있는 사람들이 인생이 고달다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고달게 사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지 못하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은총을 못 입는 이유가 뭐냐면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 성경 말씀을 듣고 말씀을 깨닫는 사람은 스스로, 오늘 여기 성경 말씀에처럼 16절 성경이죠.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해. 스스로 자의적으로 스스로 자기의 더러운 것을 깨끗게 한다는 거예요. 이 스스로 자기를 깨끗게 하는 것을 교회에서 사용하는 언어로는 회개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내가 잘못한 거를 깨닫고 그거를 스스로 깨끗하게 해서, 여기 성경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자기를 깨끗하게 하고 악한 행실을 버리고 선한 행실을 하고 어려운 이들을 도와주고 이렇게 선행을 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면, 너희의 죄가 주홍 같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양털같이 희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거기다 플러스 알파의 은혜, 아름다운 소산을 먹는 것이다. 이게 기독교의 교리고 그걸 한눈에 여기서 보고 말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거 해결하려면 뭐가 해결돼야 돼요? 죄가 해결해요. 죄는 어떻게 해결해요? 스스로 내가 잘못됐다는 것을 깨닫고 스스로 깨끗게 하며 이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선행을 행하고, 그리고 그럴 때 회개하고 주님 앞에 바로 서고 자기를 깨끗게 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보혈의 은혜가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스스로 깨끗하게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가 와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해 주시니까 그때 하나님이 오셔요.
하나님을 만나보지 못하신, 하나님의 성삼일체 하나님을 만나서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 성령님을 만나본 경험이 없는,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한 인격이세요. 유일하신 한 인격이세요. 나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도 나도 한 인격입니다. 하나님을 일대일로 인격 대 인격으로 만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유일하신 것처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유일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날 수 있는 것이 이 죄를 씻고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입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들려주셔서 인생의 목적, 내 존재하는 목적을 찾을 수 있게 되고, 더 나아가서 자유함, 어떤 것으로부터 얽매이지 않는 자유함을 주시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우리에게 존엄성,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인생의 존엄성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구원받은 성도의, 거듭난 성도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모습인 것입니다. 십자가 보혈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회개는 어떻게 할까? 성경 말씀을 듣고 내가 잘못된 것을 스스로 깨닫고 스스로 내가 자의적으로, 누가 하래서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내 죄를 자복하고 스스로 내가 씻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죄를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님의 은혜가 오셔서 우리를 죄 없다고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거룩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함께 하시니까 그때부터 복이 오는 거예요. 네, 기도를 해도 응답을 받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오늘 여기 성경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아름다운 소산을 먹으리라. 하나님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다스리시는가? 말씀으로 다스립니다. 어떤 분이 목사가 성경 말씀을 전해서 이렇게 말씀대로 이렇게 사십시오 그랬더니 그분이 그래요. 하나님께 기도해 볼게요. 그 얘기는 뭐예요? 목사님이 전하는 말씀은 안 듣고 자기가 따로 하나님께 한번 기도해서 따로 직접적으로 한번 응답을 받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교회 가운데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리실 때 그때 아름다운 소산을 먹는 것이에요. 그것이지. 그래서 아름다운 소산을 먹는 사람은 말씀을 즐겁게 순종하는 거예요. 왜? 자의적이니까. 자원해서 자의적으로 하니까 즐겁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나는 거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자의적으로 자기가 스스로 내가 해야 되겠다, 하나님을 사랑해, 하나님의 존엄성, 나의 존엄성, 하나님이 나를 존엄성을 주셔서 귀한 사랑의 사람으로 만들어주신 건 너무 흠모하고 좋아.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자의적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거예요. 그럴 때 아름다운 소산의 열매가 맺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사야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얘기는 바로 이 얘기입니다. 인간이 왜 불행한가? 나는 왜 이런 거야? 그 이유는 있어. 내 손에 피가 있고 죄 가운데 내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셔. 하나님은 죄인과 함께 하시지 않으셔. 죄를 회개하고 보혈의 피로 죄 씻음을 받은 그 사람, 거룩한 성도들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거룩한 사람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거예요. 거룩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나타나시는 거예요. 예수 보혈의 피가 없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오시지 않습니다. 예수 보혈의 피가 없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을 하시지 않습니다. 그게 오늘 말씀입니다. 이 읽지 않은 앞에 부분의 14절까지의 말씀에 보면은 너희가 성전 마당만 밟고 있다. 교회에 오는데 교회의 마당만 밟고 지나가는 거예요. 회개하고 정말 행실을 바르게 하고 보혈의 은혜를 힘입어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 있지 않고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를 해도 복이 없고 응답이 없고 인생은 행복하지 않은 것입니다. 여기 있는 성도들은 그렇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자의적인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의적, 스스로 스스로 예배하세요. 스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스스로 하나님을 사모하고 스스로 내가 제가 잘못된 것을 고치고 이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죄를 깨닫고 스스로 회개한 사람, 자의적으로 회개한 사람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 이게 오늘 말씀의 구도입니다. 또 그럼 반대 말이에요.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은 자의적이지 않고 타의적으로 죄를 깨끗하게, 하나님은 죄를 깨끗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죄가 있으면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아요.
그래서 스스로 회개하고 예수 십자가 보혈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은혜가 임해서 죄를 깨끗게 하심을 통해서 복이 오는 것인데, 스스로 깨닫지도 못하고 스스로 회개하지도 않는 사람들, 그냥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타의적으로, 스스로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 의해서 죄를 깨끗게 한다는 거예요. 그 다른 사람에 의해서 죄를 깨끗하게 하는 게 뭐냐? 심판입니다. 심판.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아요. 그랬더니 앗수르를 내려보내서 이스라엘을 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성민들이 다 포로로 앗수르로 붙잡혀가서 종살이를 해요. 바벨론을 세워서 바벨론으로 유다를 치는 거예요. 유다의 모든 왕족으로부터 모든 귀족들과 국민들이 다 포로로 붙잡혀서 바벨론에 가서 종살이를 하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하냐면 바벨론, 앗수르를 하나님의 채찍으로 쓰셨다는 거예요. 이게 타의에 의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말씀대로 살지 않아요. 죄 가운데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너 이거 잘못했어 이러시지 않는, 타의적으로 주변에 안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에게 사기도 당하고 또 뭘 했는데 일이 잘 안 풀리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거 성경을 우리의 현실로 우리의 현실을 성경적으로 해석하면 그거예요. 타의적인 여러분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죄가 있는데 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스스로 자의적으로 회개할 때는 은혜가 임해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은혜로 깨끗하게 해주시는데, 이 죄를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타의적으로 다른 사람을 통해서 내 죄를 깨끗하게 하시는데 그게 심판이에요. 그래서 고난이 닥치고 어려움이 닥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포로로 붙잡혀가서 노예 생활하고 막 힘들게 살아요. 그런데 이제 너희 때가 다 됐다. 왜? 벌 다 받았다. 집으로 돌아가라. 그게 포로 귀환입니다.
이제 벌 실컷 받고 타의적으로 다른 사람한테 실컷 받고 죄 깨닫고 돌아오시지 마십시오. 타의적으로 정결케 되지 마십시오. 그렇게 되지 마시고 어떻게? 자의적으로 스스로 스스로 말씀을 깨닫고 회개하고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죄 씻음을 받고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거예요. 말씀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오는 거예요. 그게 복이에요. 이제 오늘 말씀의 구도를 다시 기억하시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죄인이 죄를 졌어. 근데 이 죄를 스스로 깨닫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스스로 깨닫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뭐가 있어요? 은혜가 있어서 자의적으로 회개한 사람들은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이 죄를 씻어주시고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죄가 있어. 깨닫지도 못해. 깨달았어도 회개하지도 않아. 계속 죄 가운데 있어. 그러면 하나님이 타의적으로 다른 사람을 보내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게 인생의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 하나님의 세상을 깨끗게 하시는 방법입니다. 이제 이렇게 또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우리나라 땅을 하나님이 청소를 해주셔요. 하나님이 우리나라 땅 청소해 주시는 거 아세요? 뭘로 청소해 주냐면 장맛비. 장맛비는 한꺼번에 많이 내리면 그냥 막 지저분했던 게 다 깨끗해져. 옛날에 어릴 때 저희 이 강원도 산골에 살 때 논물 대고 뭐 하느냐고 또랑 이 개울물이 지저분했는데 장마가 한번 싹 하고 나면 개울물이 그냥 바위 같은 것도 다 깨끗하게 닦여 있어가지고 그때 이제 장마가 한번 지고 나면 여름방학이야. 그리고 여름방학에 거기 가서 수영을 하면 그러니까 돌들이 그렇게 깨끗해. 근데 다른 데 가보면 그 돌들이 더러워요. 근데 장마를 통해서 깨끗하게 청소하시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청소하시는 방법 뭐예요? 태풍, 진공청소기. 태풍을 불어가지고서는 샥 깨끗해. 근데 미리 깨끗하게 하면 태풍이고 장마고 어떻게 해요? 세게 물 내리고 세게 바람 불을 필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평소에 깨끗하게 우리가 이 땅을 잘 관리를 하고 그러면 태풍도 안 오고 장마도 안 오는 겁니다. 올해는 태풍도 없고 장마도 그리 심하지 않았죠? 이게 그런 거예요. 죄를 깨끗게 하고 스스로 깨끗게 하면 태풍도 안 오고 큰 장마도 없는 거예요. 홍수도. 요새 또 지진이 와서 좀 그렇긴 하지만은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하면 타의에 의해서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파리는 어디 꼬여요? 예? 더러운 데 꼬이잖아요. 깨끗한데 파리가 꼬여요? 안 꼬입니다. 바로 우리가 우리 죄를 깨끗게 하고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하나님이 다스리심을 따라 믿음 안에서 주님의 이 다스리심을 받고 나갈 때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악한 영의 권세도 틈타지 못할 것이고 죄악의 권세도 세상의 어떤 누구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손을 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건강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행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물론 어려움이 닥칠지라도 회개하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찾아오신답니다. 찾아오셔서 어려움에서 은혜를 베풀어서 건져주신답니다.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든지 스스로 깨달을 때 깨닫는 순간에 회개하고 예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힘입어서 주님을 바라보는 거야. 근데 그때 주님과 1대1로 유일하신 하나님, 나도 유일한 존재야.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 나를 유일한 존재로 만드셨어. 1대1로. 하나님이 나에게 목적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청지기로 만드셨어. 사명을 붙잡고. 그리고 하나님이 자유하신 것처럼 나에게도 자유함을 주셨어. 어떤 누구도 나를 억압할 수 없어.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그리고 하나님이 존귀하신 분인 것처럼 우리를 존귀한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인생의 역경과 수많은 어려운 일들이 닥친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먼저 나가셔서 여호와 니시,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세상 바라보고 사람들을 바라보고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물질의 문제, 육체의 문제, 인생의 문제, 사람들과의 관계의 문제 가지고 괴로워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제부터 그거를 보지 마시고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일대일, 인격적인 만남의 관계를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손에 죄가 있는지 이걸 깨달으시고 회개하고 행실을 바르게 하고 십자가 보혈의 피에 은총을 입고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교회를 통해서 교회 생활을 충실히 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그럴 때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형통한 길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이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개인 기도하십시오. 말씀 가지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이제 스스로 자의적인 사람, 스스로 깨닫고 예수 믿어서 은혜 가운데 사는 하나님의 사람 되겠습니다라고 각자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